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제가 관심 종목으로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지금 주봉을 보시면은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87% 내렸죠. 그러면 여기 전고점에서 위에까지가 800% 정도 올랐어요. 여기 밑에서 보면 대략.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줄 근 자리 보시면요, 요 정도 선 잡고, 그리고 여기 RSI가 빠져나간 날, 이날 29.73까지 빠졌죠. 그리고 이렇게 왔는데 오늘 여기서 들어 올렸어요. 주봉상 자리를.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뭐 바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제 2차 전지주들이 꿈틀꿈틀 하는 거예요. 지금 얘네가 지금 뭐 반도체, 뭐 로봇주도 가고 양자도 움직이고 막 여러 가지 움직이잖아요. 얘네도 움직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얘네도 움직이고 그 다음에 바이오 쪽도 또 움직일 것 같아요. 바이오가 먼저 갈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중간에 지금 막 꿈틀꿈틀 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그러니까 지금 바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단 지금 올릴 수 있는 자리가 한 여기까지는 올릴 수도 있어요. 1차적으로. 이걸 먹으려고 들어간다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눌렀다가 다음 파스에 들어 올리기 전에 자리를 만들면 그때 제가 모으라고 동영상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근데 지금 미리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에코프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물려 계신 분들도 많고, 저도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좀 희망차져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오늘 보면서 지금 미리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예전에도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만든 건 아닌데 요런 자리에서부터 조금씩 타고 들어갔었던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중간에서 요 자리에서 한 번씩 모아서 조금 들어갔다가 한 요 정도에서 나왔던 종목이긴 한데요. 지금 하는 방식이 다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다 그런 자리가 이제 만들어졌을 때 좀 모아서 슈팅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좀 들고 가다가 스윙식으로 이렇게 팔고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쭉 보시면은 제가 똑같은 얘기 좀 자주 해도 좀 이해해 주세요. 이 차트를 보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300선, 200선이 지금 여기서 좀 있으면 조금 가까워지잖아요. 그죠? 여기서 가까워지고 차트랑 캔들이랑 가까워져 있고요, 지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봉에 RSI 터졌다가 들어올린 자리 있잖아요. 거기가 바닥으로 측정하는 거예요. 요 정도 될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RSI 엄청 많이 빠져나갔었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근데 이런 자리들보다도 중요한 게 이런 자리를 빠져나갔을 때 그 위치가 처음 폭락 이런 자리들은 안 돼요. 이런 자리들은 안 되고 여기서 두 번째 이런 자리들을 빠져나갔다가 여기서 들어 올렸는데 거기가 저점 터지면 안 되고 저점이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누구나 알잖아요. 그죠? 저점이 올라갔다는 거를. 여기서부터 재보면 그렇죠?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재보면 여기 터졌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재보면 여기가 터졌죠. 그죠? 그러면 안 돼요. 요 자리, 요 자리는 아직 덜 털려서 더 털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는 들어 올렸죠. 여기서 원래 터졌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보면 여기서는 터진 것처럼 보였죠. 요런 데는. 그죠? 요렇게 들어 올렸잖아요. 그죠? 들어 올렸고 이제 일봉상 어디서 들어가느냐, 얘가 지금 여기 양봉 정도에서 지금 약간 꼬리 맞은 거예요. 저항이 걸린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를 못 뚫으면 여기 안에서 다시 한번 뭐 하나가 나올 거예요. 나오던가 할 거고, 한 이 정도 갔다가 이렇게 눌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눌릴지 어디까지 눌릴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은. 하지만 이제 희망이 보인다. 이제 여기 터널들이 좀 남았잖아요. 아직 여기에 이 파란 구름대 터널들, 이 구름대들을 잘 정리하고 탈출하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얘네들도 큰 회사니까요. 6조 8천억이니까. 옛날에 그 배터리 아저씨, 그죠? 배터리 아저씨 유명하셨을 때 저는 그 배터리 아저씨의 말을 보면서 차트가 만들어져서 같이 들어갔었거든요. 뭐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죠? 여기서 근처에서 한번 수익이 났었고, 여기 근처에서 수익이 한번 났었는데, 지금 이 근처에서 이제 다시 잘 하면 나중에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돌렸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비트코인 같은 거 차트들도 보시면 크게 올랐다가 이런 자리에서 돌려요. 돌렸다가 이렇게 한번 했다가 이렇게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 하는 생각이에요. 모으는 자리 나오면 제가 다시 차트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장기 투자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 어떨까 싶어요. 아니, 장기보단 스윙 투자로요. 그러면 에코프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